자꾸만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내 거, 내 거, 내 거. 결국에는 이 모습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알아요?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거를 내 거, 내 거, 내 거 따다가 결국 망가진 거 아닙니까? 예? 뭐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우니까 아이고 내 거, 내가 먹어야 되겠다, 내 배 채워야 되겠다, 내 거 해야 되겠다. 아니야. 하나님 거예요. 하나님 거. 예, 하나님을 위해서 저 항복합니다, 안 합니다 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들은 손을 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하나님은 분명 여러분들의 펴진 손 위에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. 내가 움켜쥐고 주먹을 쥐고 있고 내 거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역사할 수가 없어요. 그러나 손을 펴서 예, 하나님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제 하나님의 역사만이 있습니다 할 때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